안녕하세요. 이제 성에 다 올라와서 이제 여기는 성은 아니고 사실 어, 성모승천 대성당, 아, 성모승천이란다. 성령승천 성당? 앞으로 돌릴게요. 그 성당이고 사실 뭐 볼 건 없어요. 이게 그 결론적으로 복원을 한 거기 때문에 어, 이제 최근에 백 년 좀 됐나? 백 년 좀 넘었을 거야 아마. 십구 세기에 새로 지은 거라서 어, 여기가 원래 그 제이 불가리아 제국 때 어, 여기에 이 성채에 한 오백, 오백 건물, 오백 개 건물이 있었는데 왕궁이랑 뭐 수도원이랑 뭐 사원이랑 뭐 민가랑 또 뭐 해가지고 오백 개 정도 했었는데, 오백 개 맞겠지? 하여튼 그 정도 있었는데 오스만 제국이 와서 뭐 다 쓸어 가는지 뭐 그냥 뭐 많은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어 보시다시피 다 이렇게 터만 남았고, 근데 이렇게 터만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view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터만 남았지만은 오히려 이 터만 남아서 view가 더 좋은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, 일단은 여기 십구 세기에 복원 사업이 들어가는데 여기 어, 성령승천 대성당이랑 아까 같은 탑이 있잖아요. 그게 무슨 뭐 뭐 윌 뭐 탑이라던데. 음. 그래서 여기 딱 건물 딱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갔던 그 건- 성채랑 이거랑. 사실 뭐 건물 자체는 볼 게 없고, 어 오히려 저 오히려 저 여기 꼭대기보다 한 군데만 가려라 간다면은 저기 끝에 어, 보일 줄 알았는데 보이지 않았다. 아, 좀 당황스럽긴 한데, 아, 저기 있겠다. 저건가?